두 번째 기역은 오, 으 와 같이 함께 쓸 때 쓰는 기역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 네, 그러면 바로 써볼게요. 이것은 뭐 특별한 건 없습니다. 살짝 올라갔다가 내려오는 식으로, 물론 이렇게 구십 도로 꺾어도 크게 문제는 없는데요. 이게 정자체다 보니까 머리에 힘을 좀 주고요. 꺾을 때도 힘을 좀 줘서 이렇게 끝에는 좀 삐치면서 이렇게 쓰는 게 훨씬 보기가 좋습니다. 이런 식으로요. 크기는 글자 크기에 따라 좀 틀려질 테지만 연습하실 때는 네, 조금 큰 글씨로 연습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고, 교라는 글씨 따라서 한번 써보는 시간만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고, 이런 식으로 똑같이. 물론 함께 쓰는 나머지 모음, 자음은 또 연습하면서 계속 나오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너무 잘 쓰려고 하시지 마시고 그냥 손 푼다. 아, 기역은 이런 모음 봤을 때는 이게 좀 쓰이구나, 그 정도로만 생각하시고 연습하시면 되겠습니다.